이틀 만에 금쪽이가 달라졌어요.
그러니까 옷 스타일도 조금
나 차분하게.
원장님 많이 오셨어요? <laughs>
<laughs> 자세 봐.
아니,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요?
왜냐면 이제 부평에 제가 원장님들 다 출근을 시키고 이렇게 시술이 다 할 줄 아는 사람들도 교육 아니더라도 그냥 무조건 오게 하는 이유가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고 이런 거 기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
아름 원장님 처음부터 다 들어가는 자세부터 잡아주셔가지고 많이 배울 수 있었어요.
기억에 남는 거 하나만 얘기해.
일단 시술실 들어가면서부터 건들건들하는 거 빼기. 안녕하세요. 입술 필러 하러 오셨어요? 이런 거 좀. 근데 이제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입술 필러 받으러 오셨어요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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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요거 좋아, 요거 좋아. <laughs> 제가 또 이제 요청한 게 성원 원장님의 그런 걸 좀 봐야 된다. 성원 원장님 되게 모질이다. 말하면 진짜 막 엥? 엥? 막 이러잖아, 알지? 그런데 강의할 때 봤죠? 카데바 때 완전 날렸대. 그래서 그런 이제 반전 매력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 이제 카데바 때 교육하는 것처럼 사람들을 대하면 사람들이 떠난다.
저는 완전 반대였어요. 아무것도 모르는데 다 아는 것처럼 행동을 해서
되게 알려주기 싫지.
그럼 안 알려주고 싶거든.
그리고 바로 제 격자무늬로.
그래서 그런 반전 매력에 사람들이 이제 매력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제가 3일 동안 혹독하게.
진짜 부평에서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